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비블리오크래프트 모드를 해볼 건데, 자, 비블리오 크래프트가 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이면은 어, 우리 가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 이 가구들을 만들어 보고 집도 같이 지어볼 건데, 자, 그 전에 한번 멤버들 한번 보면 되겠죠? 자, 이거 뭔가요? 이거 티피 하면 되는 건가요? 뭐야 이거?
아, 안녕하세요.
어, 어, 빅모님
백모입니다. 네네.
준비한 게 이거예요? 어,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글라스 선- 선물입니다.
어, 선글라스 덤. 어.
아이.
<laughs> Hi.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 보고 담소 나누면서 커피 마시고 달달하게 데이트하시죠.
만약 일 호 같은 애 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와, 극혐.
어, 모르겠네요.
<laughs> 모르겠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 호입니다.
일 호예요? 뭐예요, 이거? 왜 이상한 거 들고 다녔어?
네. 제 배예요. 건들지 마세요.
오, 두 명 같이 타지는데?
아, 극혐. <laughs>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악동 타세요.
내려요. 제 자리에요.
안녕하세요. 이게
저
싫어요.
뭔지 압니까?
해적왕이 될 거라고요.
네? 이게 뭔데요?
제가 먹었어요, 그거.
이, 이것이 무, 무엇인지 아십니까?
뭔데요?
제가 드래곤 잡을 때 사용했던 나침반입니다.
정말 무쓸모네.
그리고 그거에서 얻어, 얻어왔어요, 드디어.
이게 뭔데요? 어, 드래고, 드래곤의 숨결? 와, 개쩌네.
네.
어?
와,
드래곤의 숨결을 얻어온 코넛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드래곤,
반갑습니다.
그 길 가다 시장에 백 원에 팔던데.
드래곤. 아, 진짜? 어, 나 다 가지고 있네. 어디서 구라치고 있어?
사기쳤네, 또.
이면
그거
아,
사기꾼.
문구점에서 파는, 그거 문구점에서 파는 거예요.
사기쳤어.
오백 원짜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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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킴, 아, 들킴, 아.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멤버들과 같이 한번 집을 짓고, 어, 가구 리뷰를 해볼게요, 한번. 자, 그러면은, 어, 집을 한번 지어볼까요?
예.
예.
야, 집 지으러 갑시다.
악동님, 악동님.
예.
오늘 일로 와봐요. 가구 리뷰 했는지 안 했는지 요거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 오, 클립보드. 뭐야, 대박이네. 와, 이런 것도 있어.
그쪽에 적고 옆에 체크할 수 있거든요. 그쪽에 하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한번 갑시다. 다들 야생 잘하십니까?
예?
야생 잘하십니까?
아, 야생의 고수라고 해도 무관하죠.
오빠차, 뽑았다.
뽑았다.
아,
널 데리러 가.
아!
와, 오빠, 달려!
야, 가자!
자, 여기서 이제,
이거 타야지.
자, 여기서.
자, 보면 됩니다.
꽉 잡아. 바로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야지.
간다.
못 올라가!
자, 자, 여기서부터.
<laughs>
자, 다들 조용히 해주시고, 어, 여기서부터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데스크벨. 어, 이런 벨이 있고요. 자, 자작나무 선반. 이렇게 생겼네. 자, 그 다음, 탁자. 어, 탁자도 이쁘게 생겼네. 쿠키 단지. 저기요. <laughs> 너무 부르시는데? 자, 부잣집 시계, 책장, 접시, 자작나무 갑, 책상, 어, 키보드, 다음, 참나무 화려한 작업대, 프레임 의자, 액자 프린터, 조판 작업대, 인쇄기.
그만해, 이씨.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들. 알았쥬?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뭐니?
땡.
예, 아.
<laughs> 너 뭐니? 잠깐만.
같이 탑승하고 싶은데?
<laughs>
오. 갑시다.
야, 얘, 와, 지리네. 자, 그러면은 한번 다들 가보죠. 야생하러.
예.
예.
자, 야생의 기초는 뭐죠?
나무.
나무죠.
오케이, 다들 나무. 다, 다, 다들 집 잘 만들 자신 있나?
예.
아, 오케이. 야, 근데 나무, 나무?
예. 사실, 악동님.
뭐요?
나무는 야생에 있는 나무를 훼손시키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여기 집을
이, 사, 이,
가야죠.
부수는 게 어때요? 집 부수는 게 어때요? 집 부수는 거.
엔피씨들, 엔피씨들 보면, 농장, 엔피씨들 농장을 보면 나무 테두리가 있거든요. 그걸 부숴서 먹으면 됩니다.
어, 아, 다들 배고픈데 당근이나 하나 해. 어, 내가 요즘 올해
오케이, 오케이.
아,
농사가 잘 됐네. 내가 지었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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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다 부숴, 그냥.
어, 미친.
야, 다 엎어! 엎어버려!
서리에, 서리, 서리.
엎어버려! 야, 다 엎어! 다 엎어!
우리 다음에도 재활용하자.
농사 멈춰, 농사 멈춰.
야, 일 년, 일 년 농사 엎어버리자, 이거.
서리에, 서리.
다 서리해, 서리해.
아,
도망가, 도망가. 야, 이 다, 다 엎어. 이거 엎어, 엎어, 엎어.
야, 자, 우리 배고픔도 채워야 되는데, 뭐, 뭐 어떻게 채우지?
도망가, 도망가.
어,
당근이나 해야 되나? 감자로 해야 되나?
그, 악동님.
홍당무 가요.
네.
배고플 줄 알고 제가 빵을 만들어 왔죠.
아, 역시 빵돌이.
어이, 거기 잘, 어이, 거기 잘생긴 사내.
여기, 여기.
뭐야?
악동님, 여기, 여기, 여기.
그 홍당무 사겠는가?
에, 제가 빵을 사왔어요. 그러니 때리지 말아주세요.
자, 다 조용히 하세요. 네, 빅문님?
그, 잘생긴 사내 홍당무 사겠는가?
아, 당연하죠.
여기 잘생긴 사람이 어딨지?
그,
근데 안 잘생겨서 팔 수가 없어요.
그, 못 팔, 못 팔겠네.
저기요, 다들. 아, 씨, <laughs> 뭐야. 이럴 거였어?
여기, 보라, 보라 사네. 보라머리 사네.
뭐야?
혹시 이런 거 사겠나?
그건 좀 땡기는데?
아,
갑자기 내 몸에 들어왔다네.
아, 꼈어, 꼈어.
어, 뭐야?
나도 모르게 내 몸에 들어왔다네.
삭제시켜!
<laughs> 야, 도망가!
자, 일단 배고픔을 채우자. 아, 배고픔 하나도 안 차는데?
배고프,
아, 빵 먹어, 빵 드세요, 빵.
어, 빵이다. 빵 줘!
아, 피 없어요. 때리지 마요.
저희 밀롱, 밀롱사 나왔죠, 여기?
야, <laughs> 잠깐, 우리 집도 지으려면은 우리 계속 해야 되는데, 빨리 짓자, 우리. 뭔가 시간이 오래 걸릴 거란 걸 느꼈어, 방금. 자, 아, 동굴?
여기 동굴 들어가면 돼요. 여기 동굴 있어요.
일단 나무 먼저 많이 캐자.
오케이, 오케이.
자, 나무, 참나무 바꿔주면은, 참나무. 요즘에 최근에 그런 걸 느껴.
아!
뭐야, 와, 진짜 야생 초보시다. 이런 걸 당하시네.
으흠.
일 호, 일 호보다 못하는데.
악동 일로 와봐요, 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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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스켈레톤에 죽은 지가 한 삼 년 전 같은데.
뒤로.
어, 역시. 애들 뭔가 달라도 뭔가 달라.
아까 고수네. 악동 저기 동굴 있는데 들어가죠?
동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요. 나와봐, 나와봐요, 나와봐요.
뭐 안 먹어져, 왜? 야, 안 먹어져, 이거.
예, 나와봐요.
왜, 왜 안 먹어져? 왜 안 먹어져?
자꾸 뭐가 터지는데.
어, 빵빵 터지네, 아주.
빵, 빵.
일단 일로 와봐요.
나무 많이 캤어?
예. 일로, 일로 와봐요, 일로, 일로.
이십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좀만, 좀만 캐고.
서른한 개.
이거, 이거 한, 한 그루만 캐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요. 때리지 마요.
오, 근데 이게 되게 피차는 획, 아니, 피차는 그 속도가 되게 빠르네요.
배, 배고파서 안 뛰어져. 맞다, 이런, 이런, 이런. 이거 양잡아 양고기 나와요.
일로, 일로, 일로.
어, 양고기
여기로
양
나온다, 이거.
들어갑시다.
잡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죽여.
양 다 잡아요. 우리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 양 다 잡아.
가자! 하나, 둘, 셋! 후! 오, 사냥할 시간이다. 와, 대박. 뭐 만들려 했지? 아, 작업대를 안, 두고 왔네.
어?
만들면 되죠, 뭐.
만들, 맞아요.
야, 역시 돈 많아.
만들면 되죠.
예. 삐삐삐삐.
빡세, 빡세.
잠깐만, 누가 물 끊었어.
제가 끊었어요.
오케이.
거슬려서.
와, 시청자분 중에 한 명이 지금 제 꿈이 서울역 이 번 출구 이십사 번째 계단이래. 넌 몇 번째 계단이야?
저는 거기 다 먹었죠.
아, 다 먹었어? 야, 역시 좀 부자네.
그, 스물네 번째 계단의 경우 한 십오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가능합니까?
저 혹시, 혹시 저 살려주실 분?
안 오?
월세예요, 월세.
아, 내가 볼 때 이분들 야생 개 못하시네.
크리퍼 다섯,
설마 우리끼리 하자. 어쩔 수가 없다.
크리퍼 다섯, 다섯 마리 따라온대요?
저희는 고수니까 천천히 해야 돼요.
맞아. 이 정도면은 뭐.
이로님, 이로님, 이거 드셔요. 이로님이
드셔요.
야, 신,
양을 잡아서 만든 양고기예요.
폰 일로 와봐요. 오른쪽.
어, 여기 협곡, 협곡 있나?
예?
그지, 협곡 같지?
여기, 크리퍼 다섯 마리.
협곡 같은데?
오, 오. <laughs> 야, 뛰어, 개 뛰어, 개 뛰어.
앙, 맛있디.
에?
자, 다 먹을게요.
완전 맛있디.
크리퍼, 크리퍼 다섯, 어, 돼지다.
아, 내가 볼 때 저분들 따로 야생하는 것 같아.
분홍색 돼지.
어, 여기, 뭐야, 아, 이거 그거나 주민집.
어, 꿀인데?
아, 이거 주민집이에요, 여기.
오!
아, 진짜?
오케이, 거미 컷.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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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laughs> 위에서 빵빵 터지네.
아, 약간, 약간 초보 팀이, 초보 티가 나는데,
아, 진짜. 삼재장에서 빼자, 빅몬이.
약간 좀, 그러니까, 약간 좀, 클래스가 떨어지네.
여기서 터졌구나.
맞아.
오.
저희처럼 이렇게 안전하게
클래스라니.
어, 우리처럼 안전하게.
살면 좋잖아요.
아,
어, 여기 좋다, 여기, 여기, 여기.
어, 딱이다, 딱이다.
대박이네.
야, 내 템!
빅몬,
그거 가져와요. 그 굽는 거. 제가 가져올게.
오케이, 오케이. 야, 착착 잘 나눠지죠?
제 템 안전한가요?
<laughs> 채팅 안전한가요?
네? 아, 다 터졌는데요, 빅모님?
와, <laughs> 이분들 레알 심각하시네.
이럴 수 없어.
진짜 초보분들이네.
빅모님 템 다, 터- 아, 빅모님 템 다 터졌는데요?
아!
이분들 레알 다 심각하시네. 아, 빨리 오기나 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참여한모가 원래 이렇게 붙어 있던가? 아니, 스켈레톤 씨, 왜 나만 괴롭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절로 갑시다, 이쪽으로.
저분들만의 세계에 빠지셨네.
어? 그러니까, 저희끼리 하죠.
맞아, 저희끼리 하죠. 저
약간 좀 안,
빅몬이 개웃,
두 분은, 아, 저,
안 좋은 채팅이 올라왔는데.
어.
아니, 저, 저 두 분은 냅두고 저희끼리 셋이서 하죠.
설마 이것도 지나요?
어디 낄껴요.
낄낄해.
<laughs> 저희 셋이서 하죠. 예.
짬밥 안 드시면서 어디 낄껴요.
<laughs> 짬밥이래.
예, 참.
야, 왜 안 죽냐, 얘?
어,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 저 죽어.
얘 왜 안 죽어? <laughs>
아, 아, 악동님, 악,
아,
아, 진짜 내 눈앞에.
악동님. 악동님 혼자, 혼자 하셔야겠네.
약간 클래스가 떨어졌네.
<laughs> 레알.
다 죽어서.
야, 갑바를 맞추자, 그냥.
아, 근데,
일로 와봐, 얘들아, 빨리.
저, 저 갈게요.
예, 예, 가면 되죠?
이거, 이거 빨리 눈물 난대.
티피타.
이거, 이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스- 스켈레톤 너무 안 죽는데?
신기하게. <laughs> 야, 채팅창에 누가 신기하게 죽나 대결이네.
아, 신기하게 죽나.
구웁시다, 이거.
자, 저 꾸읍시다.
철 구워요, 철.
철 구웁시다, 그래요.
이론님 빨리 와요.
어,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laughs> 일단은 철 뭐냐?
어,
철로 일단 갑바를 맞추자, 얘들아. 너희들 안 되겠어. 빨리 철 가져와.
철이
아, 이거 철 누- 누가
철이요?
없어요.
횡령했는데? 철 누가 횡령했어요.
누구야?
이거 횡령했네.
이거, 이런, 씨. 철 아예 싹 가져갔네.
절대 나 아니야. 절대 난 아니야.
그럼,
이거 빅모님의 배를 한번 갈라보는 게
아, 나 아니야.
어, 빅몬이, 빅몬이 진짜 많이 의심스러워.
아, 절대 나 아니야.
아, 맞다. 얘들아, 너네들은 햄버거 먹을 때 어디 햄버거가 제일 맛있어?
케이에프씨.
저는 맥도,
맘스터치.
맥.
맥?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맥.
맘스터치.
야, 근데 너네 버거킹 먹어봤니?
저는 다 맛있습니다.
버거킹?
예.
예.
네.
네, 먹어봤어요.
버거킹 좀 비싼 거 같아, 느낌상.
노, 노맛, 노맛. 버거킹 노맛.
일단은 버거킹은 안 먹어요.
버거킹?
맛없어요.
야, 맞다. 진짜 누가 가져갔냐, 근데 철.
예, 인정, 인정.
아, 누구냐, 진짜.
이거 빅모님의 배를 한번 갈라봐야 돼요.
저, 저, 뭔가, 악동님.
아.
어.
저 파랗, 파랗게 생긴 분의 배를 갈라보는 게.
아.
약간 현명하지 않아.
<laughs> 파랗게, 어, 현명하지 않나. 파랗게 생긴 분의 배를.
어딨냐. 빨리 데려.
아, 난 파랗게 생기지 않았어.
데려와. 촬영식을 시작한다.
나 하, 난 하늘색이야.
<laughs>
<laughs> 하늘색이래.
오늘 오프닝 때 물속에서 시작했던 분의 배를. <laughs>
그분의 배가 좀 짱짱한가?
아, 짱짱하죠. 그분의 배.
이리와, 이거 가져와. 알았지?
아, 때리지 마요. 저 피 없어요.
철 셔틀, 철 셔틀.
야, 빨리 배고파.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어디요? 뭘 가져와요?
그 화로에 있는 거랑 작업대랑 화로랑 다 가져와.
뭐가요? 어, 됐다. 야, 피 완전 빨리 차네.
감자 개꿀?
아, 이거 되게 불편한 게, 그, 한 대 치고 빠지고, 한 대 치고 빠지고 해야 돼서, 이게 버전이 버전인지라.
아, 컨트롤 없으신가 보네.
아, 이걸, 이걸 또 티내네.
아예, 컨트롤 있죠.
아,
뭐, 뭐 터지는데?
여기 애들 빵빵 터져.
아래 creeper 있어, creeper.
계속 터지는데, 왜?
어, 무서워.
자, 마크 팁 들어갑니다.
아유,
당근 같은 경우 일 점 오 칸. 자, 감자 한 칸, 굵은 감자 세 칸 채워주죠. 다들 이거 아십니까?
네. 아, 알죠.
당연히 알고 있죠. 기본 상식이잖아, 기본 상식.
아, 기본
네,
어.
상식이죠, 이 정도면.
태어나서부터 알았어요.
자, 석탄 한 개는 몇 개?
석탄 한 개, 여덟 개.
여덟, 여덟 개.
오케이. 아, 다들 잘하네. 근데 왜 죽으세요?
그니까.
컨트롤이 없으시네.
아, creeper 두 마리다! <laughs>
그 대만이도 죽은 것 같던데, 아,
아,
아, 악동, 사실 악동님 빼고 다 죽었.
아. 아.
저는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죽은 거고.
저도 불의의 사고로 당해서.
불의의 사고. 다들 선글라스 안 껴서 그래.
저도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그 선글라스 끼면은,
저 크리퍼랑 일 대오 맞다이 뜨다가.
어, 여기 그거 있네?
와, creeper 맞다.
악동 옆에, 옆에.
어, 야, 뭐야, 던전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이런, 씨.
어, 씨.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잠깐만, 개 많아, 개 많아. 야, 개 많아, 빨리 개 많아, 개 많아.
저 좀 나갈게요, 좀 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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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요.
야, 개 많아.
아, 일단, 일단 막아, 일단 막아봐,
오케이, 내가 간다!
<laughs> 일단 막으래.
일단 막아봐.
잠깐만. 야, 우리 여기다 철갑옷 하자. 야, 빨리 철, 철, 철. 야, 이제 빨리 너가, 너가 빨리 가.
내가 왔다!
오케이, 진입, 진입, 진입해, 진입.
진입, 진입. 들어가라, 빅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무도 없는데?
<laughs> 아무도 없는데.
양심 없.
한 마리 있는데, 한 마리? 야, 위에 뭐야?
아, 일단은, 냅둬, 냅둬, 냅둬.
냅두는 게 좋은 것 같아.
땅에 냅둬, 땅에 냅둬, 땅에 냅두고.
야, 이씨! 뒤져라! 아! 뒤져라!
빅몬아, 막 때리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
틈새 시장. 제가, 제가 spawner 부쉈어요, spawner 부쉈어요.
오케이, 오케이. 스포너 부쉈어.
상자님 다, 다음 거 튀어, 다음 거 튀어.
아프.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안녕히 계세요.
뭐야, 얘 뭐야.
네?
어, 잠깐만.
와.
거기서 평생 사세요.
안장, 안장 뭔가 필요할 것 같아.
제가 다 털었으니까.
안장 챙겨, 안장 챙겨. 안장?
잔, 아까 악동이 악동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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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
아니에요.
야, 이 새끼야. 야, 이런. 캐야 돼, 이거. 이거 캐야 돼.
오, 오, 오.
잠깐만, 나 죽어,
아,
여기가 어디야?
죽어.
악동이, 저, 제가 또 준비했죠. 여기요.
어떤가요?
이거예요.
오케이. 야, 역시 서비스가 좋아. <laughs> 이거야.
노래, 노래방입니까?
이거 뭐야. 너 묵찌빠 하자는 거야?
노래방인가요?
석탄 있는 사람.
잠깐만, 개 아파.
석탄 아무도 없어요?
석탄이요? 석탄 진짜 아무도 없나 보네. 나 있나? 나 여섯 개 있어.
아.
그렇게 아, 석탄을 아무도 안 깼다고 한다.
아까 쓰세요. 석탄 없었어.
못 봤다고 한다.
일단 우리 redstone이랑 나무랑 뭐 구해야 되지? 뭐야?
어, 잠깐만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우리끼리 안 때려지냐?
Redstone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캐고.
때려, 뭐야?
어, 뭐야, 여기 앞에 뭐야? 우리 양동이를 빨리 구해서 그걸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저 양동이 있어요. 저 양동이 있어요.
어, 물양동이, 물양동이 기기.
용원 양동이.
<laughs> 물양동이 있어.
에?
야, 이거 풀고.
어! 어, 미쳤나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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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타지?
왜 누가 라이터 쓰는 줄 알았어.
음.
저 코너님 이상하신데?
저도 피 한 칸이야. 저 피 한 칸이야.
피아칸이래. 와.
저분 그 상태인 것 같은데? 용암에 빠진 상태?
으, 으, 으,
아, 그런가? 용암에 빠져.
잠깐만요. 아래, 아래 조심, 아래
왜 저래?
아!
으.
조심, 아래 조심.
와, 진짜 어떻게 용암에 죽으십니까?
응, 죽었어.
진짜 마크 처음.
들어와.
<laughs>
빨리 들어와.
응, 응, 타 죽었어.
응, 다 죽었어?
뭐야, 왜, 야, 어, 이분 양손 드네, 양손?
양손잡이세요? 어, 양손잡이야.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양손잡이야.
F, F, F.
F? 아, 된다. 나이스.
어.
와, 일 점 십 점 이를 안 해보셨나 보네.
아, 이거 반블럭 하지 마요. 이거 위험하니까.
아.
반블럭 하지 마요. <laughs> 이거 머리 쓰시겠다. 반블럭 하다 죽으시겠네.
아.
죽었어.
어, 죽었다.
오, nice, nice, nice.
죽었어, 죽었어.
템 얻었어.
하지마, 씨.
와.
죽었다. 여기요.
삽 들고 때리지 마, 씨.
<laughs> 싸움 때리지 말래.
반, 반블럭 하지 마요.
아니, 빵 하나 주면 어떡합니까?
멍청이다.
어.
이거 화로 없어요? 화로? 화로, 오케이, 오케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나무죠, 나무.
꼬여요, 꼬여. 캐오세요.
나무 캐우세요, 밖에 가서.
캐오세요.
캐왔는데 님들이 뺏어갔잖아요, 방금.
아닌데요? 안 뺏었는데?
아닌데요? 아, 요즘 뭐 뺏기는 사람도 있나.
뺏긴 사람 문제죠.
그러니까 뭐,
빡치네.
거의 벌주부전 어제처럼 뺏기네.
아, 음, 아, 어떻게 악동님도 뺏겼지 않나.
<laughs> 아, <laughs> 어, 물이다.
뺏기신 분들이 좀 깝치시네.
아,
뺏기신 분들이.
밸런스 패치 해야 돼.
아이, 그, 밸런스는 좋았는데, 저희가 너무 잘해서.
<laughs>
아, 진짜.
뭐래요?
아.
뭐래요?
실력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네.
허언증.
어, 그런 분들이 죽으셨어요?
빅쓰리잖아, 빅쓰리. 빅쓰리.
비쓰리.
빅쓰리? 달리기가 안 돼 있나, 설정이?
아니, 저기요.
개꿀?
아니, 왜 다 먹어요, 님이. 아.
<laughs>
살아 계시나?
줘봐.
알았어, 알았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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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 좀 줘봐, 좀 줘봐. 하나 더 줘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아예, 아예, 세 개, 세 개 먹었어, 세 개. 나 곡괭이 만들 거야.
미친.
어이없어.
어, 됐다. 템 찾았다.
템 찾았대.
템 찾았다.
나무나 줘봐요, 나무.
나무?
오지마, 이 좀비야! 오지 말라고, 좀비야.
그러면, 이 정도 줄게요.
이 좀비 같은 놈.
반에 반. 반에 반.
오케이, 오케이.
빤.
반에 반에 반도.
내가 하려 했는데, 아, 뺏겼어.
와, 극혐.
네 얼굴이요?
극혐이요?
너 얼굴이요? You are, you are face?
나이스.
You face? 아, 저기요.
Your face clean trash.
저기요.
다이아?
어? 다이아?
어딨어?
와, 다들 좀 배우세요. 예? <laughs> 야, 이거 뭐야.
예?
대박, 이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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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박, 포, 패션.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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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야, 미쳤나. 어, 일단 redstone 필요해, 얘들아, redstone. 오, 다이아다!
어, 아, 와, 뽀로, 뽀로 에반데?
야, 보이십니까?
나.
뽀로?
<laughs> 저기요. 아, 나오세요. 어! <laughs> 미쳤다.
그는 죽게 되었다.
야, 빨리 살려주자. 아, 미쳤다.
알아이피.
민구야, 잠깐만, 우리가 구해줄게. 기다려.
어, 잠깐만요!
<laughs> 아, 뭐야, 내 죽었어.
아, 제, 제발, 제발. 나 다이아 이거, 아홉 개 있어, 아홉 개.
진짜, 사람을 두 명 죽여버리네, 이거를.
야, 들어가면, 들어가면 바로 티피 해줘요, 제발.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준비, 준비, 준비.
아, 기다려. 아니, 아니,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니, 잠깐만, 이게 뭔 상황이야.
제발, 제발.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너가 이름이 없어. 잠깐만, 기다려봐.
빅 몬스터 마지막 짝대기 밑으로.
빅몬스터. 아, 이거 제, 내가 잘못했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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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지, 고!
저기요, 저 템 좀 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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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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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오케이.
템 좀 줘요, 템.
아, 너무 웃겨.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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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뭔 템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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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곡괭이? 곡괭이 줘요, 곡괭이.
물.
물, 물, 물.
곡괭이?
하.
아, 너무 웃겨.
아,
아, 잠깐만.
쓰다 남은 돌곡괭이.
아.
자, 보십니까?
야, 이거, 유- 이건 레알 각이야, 이거는. <laughs> 이건 유튜브 안
아, 이거
어, 죽을 뻔했다.
올라오면 안 된다.
돌 설치해봐, 돌. 철캐게, 철.
아, 너무 웃기네.
네?
아.
돌 설치하라고요, 철캐게.
아, 뭐, 뭐.
아까 그,
더 해봐요, 더.
그, 석탄 좀, 여기.
석타, 오케이.
띠띠띠 타봐요.
님이요?
아, 빨리 줘요!
아, 잠깐만, 잠시만, 잠시, 잠시, 잠시.
띠띠 타봐요.
잠깐만, 자체 버퍼링 걸렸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가오면 죽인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저 나와요.
저 피, 아, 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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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봐.
악동님, 저 뭐, 먹을 거 좀 줘요. 먹을 거.
어, 오, 센스.
아.
다이가 더 중요하죠?
와, 맛있겠다.
와!
<laughs> 미친. 애들 왜 터지냐?
턱 터질 것만 같은 사람.
애들 왜 터지는 거야?
머리가 톡 하고 터졌네.
<laughs> 아니, 아까부터 왜 톡하고 터지냐? 잠깐만, 나 왜 애들 목소리가 안 들리지?
아까 저 고기 좀요.
거기, 오케이, 오케이.
악동님 지금 마이크 끊겨요, 좀.
내 마이크 끊겨?
안 끊기는데요? 아니요?
예, 가끔씩 끊기는데, 가끔씩.
아니요?
이게 갑자기 씨피유 상황이 팍 폭발적으로 증가했어. 녹화 때문인가?
아까 선물.
어, 오케이.
어, 다이아다!
자, 아이야?
개?
자, 티피, 티피.